안녕하세요. 어, 벌써 아침에 이렇게 해가 떴는데 하루가 중반을 접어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수도권에 촉촉히 비가 내립니다. 어, 기아님들 예, 잘 지내시지요? 저는 오늘 천년코리아에서 어, 몇 가지 제품을 제가 활용해서 어, 먹은 결과 몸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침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이 침향은 다 같은 침향인 줄 알았습니다. 고농축 순도 캡슐이 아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 제품 먹고 제가 제이의 인생을 지금 어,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침향을 먹기 전에 이 관절, 무릎 관절 수술 날짜를 받아놨습니다. 그런데 야, 신기하지요. 병원에 수술 안 해도 된답니다. 그리고 장이 안 좋아서 늘 힘든 부분을 고민하고 했었는데 제가 배변 활동도 원활히 되고 지금은 포포 다이어트 우리 천년코리아에서 좋은 식품 먹고 몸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. 무릎 관절 때문에 계단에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. 제가 예, 말통 물 두 마리를 들고 산화질소 물을 들고 삼 층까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어 이걸 뭐를 의미하냐면 제가 걸음을 못 걸었어요. 왜? 압이 걸려갖고 아파갖고 통증 때문에. 그리고 온몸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쑤시고 어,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그리고 예, 제가 이 어, 아르간 오일입니다. 순도 백 퍼센트짜리입니다. 모로코의 구십 년사의 화장품 주 원료로 들어갑니다. 그런데 이것을 어, 제가 아침에 두 알, 저녁에 두 알 먹으면서 머리가 그렇게 맑아졌어요. 어떤 분 두통을 호소하길래 게보린을 찾더라고요. 제가 이 아르간 오일을 두 알을 드렸습니다. 한 이십 분 후에 머리가 맑아졌다는 거. 혈액순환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제 얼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옛날에는 보지도 못했어요. 그런데 이 요즘 마스크팩 이거에 바르고 씻지 않고 그리고 라인케어 크림만 이렇게 제가 발랐는데 얼굴이 이렇게 미백과 리프팅이 되었습니다. 성형에 가깝다고 그럽니다. 이 백팔십 밀리리터를 온몸을 다 바르면 돼요. 그리고 천년코리아에 오시면 모든 이 해답이 다 있습니다. 이걸 평생 먹고 평생 공짜로 바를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걸 많이 알리고 싶어요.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고 요즘 이 시대의 최고의 핫한이 건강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